안녕하십니까. 2021년 9월 17일이죠. <laughs> 더워. 그냥 덥네요. 현재 시각 오후 3시 32분 37초 지나고 있습니다. 불마켓 TV의 김도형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시장이 끝났어요. 뭐 그냥 강보합 정도로 마감을 했고요. 외인들에 대한 유입 속도가 생각보다 연휴를 앞두고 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강력하게 나타난 그런 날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전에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던 코오롱인더, 코오롱인더 저는 팔았어요. 네. 아, 이거 분봉입니다. 팔았고요. 제가 매도를 한 가격은 11만 1,500원 정도 수준으로 매도를 했고요. 들고 있었던 기간은 생각보다 상당히 길었습니다. 사실 한 83,000원 정도에 잡아서 저는 한 두 달 정도 들고 있었어요. 82,000원, 3,000원 정도에 잡았죠, 이쯤에. 그래서 어려운 시기도 지냈고, 그 다음에 이제 지속적인 어마무시한 상승을 좀 보여줬던 그런 상황이 아닌가. 향후에 더 오를 수 있지만, 제가 생각하는 뭐 분할 매도에 대한 부분을 저는 잘 추구를 잘 안 해요. 그게 약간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또 안 좋은 부분도 있어서 저는 그냥 한 번에 다 턴 그런 상황입니다. 수익은 한 32% 정도에 대한 기대 수익을 올린 그런 상황이고요. 또 다른 종목으로는 코오롱 플라스틱, 얘도 수소인데 얘는 오늘 상한가를 쳤어요. 와, 진짜. 근데 저는 많이 못 먹고 팔았어요. 네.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은 있는데, 사실 아쉽다라고 하기보다는 제가 계속해서 코오롱 플라스틱은 트레이딩 관점으로 계속해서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며칠 전에 14일날 잡은 거 턴 거고요. 14일에도, 이거 지금 분봉이에요. 14일에도 그 전에 매수를 했던 부분은 14일날 털었고요. 14일날 다시 잡았어요. 다시 잡아서 한 이틀 정도 조금 홀딩에 대한 부분을 좀 진행을 하면서 오늘 털었는데 오늘 나쁜 가격에 턴 것 같진 않아요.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그래서 단기적으로 뭐 계속 들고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상당히 좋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지만 지금 동 종목 같은 경우는 계속 트레이딩 관점으로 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점, 또 코오롱, 그냥 코오롱은 사실 매수는 안 했는데 흐름 자체에 대한 부분을 생각했을 때는 이제 코오롱 그룹에 대한 수소 섹터에 대한 흐름, 전반적인 흐름 자체가 굉장히 나이스하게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코오롱 지주사적인 코오롱을 또 살펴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코오롱 글로벌 또한 흐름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양봉으로 마감을 했는데 윗꼬리가 조금 생기긴 했지만 3만원에 대한 부분을 돌파를 해서 30,550원에 끝났다라고 하는 점은 굉장히 고무적인 상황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제가 요 근래에 굉장히 강력하게 추천을 드렸던 섹터가 반도체 섹터였어요. 자, 볼까요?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동진쎄미켐. 동사가 이제 31,000원, 윗꼬리를 달긴 달았는데 32,000원에서 이제 1,000원 정도 이제 반납을 한 상황이죠. 근데 주요 매물대를 뚫어버렸어요. 딱 보면은 살짝 뚫긴 뚫었는데 이거에 대한 이제 지지 여부를 어떻게 판단하느냐에 따라서 향후 움직임이 좀 달라질 수가 있는데, 자, 2차전지 테마 섹터를 봤을 때 지금 사실 valuation적인 매력도가 없어요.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향후 시장, 국내 시장이 밀리지 않기 위해선 누가 가야 된다? 수소랑 반도체가 가야 된다 라고 가감없이 그냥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2차전지랑 2차전지 사업 부분에 대한 아직 두각 여부를 못 보여주고 있는 그런 아직 시장에서 반응을 안 한 부분도 있고, 또 반도체 부분에 대한 것을 감안했을 때 동진쎄미켐만큼 매력도가 높은 종목은 또 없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얼마 전에 또 강조를 드렸던, 아이고 죄송합니다, 에스앤에스텍이라고 하는 종목 또한 오늘 9% 소폭 반납을 하긴 했지만 자리 자체를 굉장히 나이스하게 만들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에요. 자, 그렇다면 저는 한화머티리얼즈라고 하는 종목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제 전고점 try를 다시 한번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까지 만들어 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오늘 4% 정도 올렸는데 지금 여기서 수급적인 측면을 한번 볼게요.
멋있죠? 기관에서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좋은데, 아까 제가 대장이 누구라고 그랬어요? 동진쎄미켐이라고 그랬어요. 자, 동진쎄미켐 수급을 보면 미쳤어요. 자, 외인이 32만 주를 매수를 했고 기관이 56만 주를 순매수를 했어요. 투신에서 20만 주, 사모펀드에서 15만 주, 연기금에서 14만 주 들어오면서 수급적인 측면을 봤을 때 어머 얘는 진짜 살 수밖에 없어 라고 표현을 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굉장히 나이스한 상황이고, 외인과 기관의 평균 매수 단가가 28,500원, 29,000원 정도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3만원, 31,000원 정도 수준이면 오른 게 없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만한 그 정도 수준이죠. 자, 볼게요. 얘 그냥 평균 단가를 오늘 31,000원이라고 잡으면 외인들이 오늘 32만 주 정도를 매수를 했어요. 32만 주. 99억을 샀어. 99억을. 자, 코스닥에서 외인이 857억을 매수를 했는데 그 중에 100억이 8분의 1이 이 종목을 샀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어마무시하죠. 자, 기관에 대한 부분은 얘도 그냥 32,000원 잡을게요. 32,000원 곱하기 56만 주를 샀어요. 56만 주. 180억을 샀다라는 거예요. 180억. 180억이면은 기관은 코스닥에서 287억을 매도를 했는데 얘는 180억을 매수를 했다라고 하는 점이죠. 자, 한마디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거를 뜻하는, 이게 반증하는 게 뭐냐 라고 생각했을 때 나는 왜 이 종목 안 줬어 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반도체에 대한 부분을 이제 저가 매수에 대한 기회로서 생각해서 turnaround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아주 나이스한, 아주 행복한 그런 추석 명절을 보내기 위한 그 발판을 마련해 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또 어떤 종목 오늘 제목에 나온 건 다 말씀드렸네요. 그래서 오늘 시장에 대한 흐름 자체가 나쁘지 않은 상황에서 장 후반으로 갈수록 점점 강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뭐 뉴파워 프라즈마 같은 경우도 오늘 추가적인 성장 동력, 네패스도 좋았고요. 에스앤에스텍 좋았고요. 윌덱스 좋았고요. TCK 좋았고요. 지금 생각외로 반도체 섹터들에 대한 반란이 생각보다 빠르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 굉장히 강력한 모습이고, 코오롱 인더를 대장으로 해서, 코오롱 인더를 대장으로 해서, 자, 코오롱 인더를 대장으로 해서 시장에 대한 변화가 수소, 2차전지, 반도체 이 삼각편대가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것처럼 이 삼각편대가 이제는 너무나 단단하게 국내 시장에 대한 부분을 어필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게 지금 팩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장은 오늘 쥐똥만큼 올랐어요. 진짜로 0.33%면은 쥐똥만큼 올랐어요. 10포인트 올란 거니까 쥐똥만큼 올랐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 다음 주에 FOMC 회의가 있어요. 저희 추석 연휴 동안에. 근데 그것을 감안하든 안 하든 굉장히 나이스한 모습들을 향후에 보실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긍정적인 평가를 좀 내려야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이제 추석 연휴에요. 주말 토요일하고 일요일 동안 잘 쉬시고, 이제 추석 연휴 월, 화, 수, 그러니까 총 5일 쉬잖아요. 5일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주 목요일 날 굉장히 다시 한번 해와 같은 얼굴로 찾아뵈면서 충전 잘 해서 좋은 종목, 좋은 수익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